교과서 사십 쪽과 사십일 쪽을 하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행동에 주의하며 읽어봅시다. 글을 잘 읽어보고 그 내용을 파악해서 사십일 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못 읽는 친구는 선생님이 읽는 것에 따라서 같이 읽어봅시다. 그 말에 아버지는 아들을 당나귀 등에서 내리게 하고 그 대신 자신이 당나귀 등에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아기를 업은 아주머니들이 수군댔습니다. 세상에, 자기만 편하게 가고 어린아이를 걷게 하다니. 창피해진 아버지는 얼른 아들을 뒤에 태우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시장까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지나가던 남자가 물었습니다. 당나귀는 팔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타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팔려고 데려왔다는 대답에 남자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런, 내다 팔 당나귀를 그렇게 타고 다니면 당나귀가 지쳐버릴 텐데 그럼 누가 사겠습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아버지와 아들의 행동에 주의하며 읽어봅시다. 그 말에 아버지는 아들을 당나귀 등에서 내리게 하고 그 대신 자신이 당나귀 등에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아기를 업은 아주머니들이 수군댔습니다. 세상에, 자기만 편하게 가고 어린 아이를 걷게 하다니. 창피해진 아버지는 얼른 아들을 뒤에 태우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시장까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지나가던 남자가 물었습니다. 당나귀는 팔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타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팔려고 데려왔다는 대답에 남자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런, 내다 팔 당나귀를 그렇게 타고 다니면 당나귀가 지쳐버릴 텐데 그럼 누가 사겠습니까?
자, 이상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오늘 읽은 내용을 정리하기 이전에 지난 시간 삼십팔 쪽 내용을 정리하면 어떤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당나귀를 시장에 내다 팔려고 데리고 가고 있었죠? 이제 끌고 가고 있었지요. 근데 여자애들이 말했어요. 에이, 어째 당나귀는 안 타고, 안 타고 가고 그냥 끌고만 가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겠지요. 그러니까 아빠가 쑥스러워가지고 아들을 딱 태웠지요. 아들을 태우고 가니까 아빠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아, 글쎄 아빠 친구들이, 아니, 아들 버릇을 좀 버려놓으면 어쩌려고 그냥 아들만 그렇게 달랑 태우고 갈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또, 이제 아버지가 또 그 말을 듣고 아들을 내리게 하고, 이번에는 이제 사십 쪽에는 자기가 타고 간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아주머니들이 보고 어땠어요? 아빠가 타고 오고 아들이 끌고 가니까 그림 보세요. 수근수근했지요? 뭐라고? 어른인 자기만 편하게 가고 애기는 걸어가게 한다고 그렇게 불쾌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그 말에 또 이제 아, 아버지와 아들을 같이 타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뭐라고 말했어요? 어, 그 당나귀 팔 것이냐 탈 것이냐, 팔 거면 왜 그렇게 지치게 만드냐, 이런 의미가 되겠지요. 조금 이해 가셨나요? 그럼 이해가 안 가신 친구는, 어, 글을 한번 다시 천천히 잘 읽어보세요. 자, 그럼 사십일 쪽 일 번을 한번 볼까요? 아주머니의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주머니가 뭐라고 썩은거렸죠? 아버지가 당나귀 타고 그러니까 에이, 자기만 편하려고 당나귀 타고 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버지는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는 얼른 아들을 당나귀에 태우고 어디요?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렇죠? 아버지는 얼른 아들을 당나귀에 태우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음, 같이 타고 가는 거죠. 이제 아, 아버지와 아들이. 그림을 보고 확인해 보세요. 자, 이 번. 아버지의 행동을 보고 지나가던 사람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두 번째 그림 보시면 지나가는 사람이 뭐라고 그랬죠? 당나귀는 팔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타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나귀는 팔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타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조금 빨리 한번 해볼까요? 당나귀는 팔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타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팔려고, 타려고. 팔 거냐, 탈 거냐. 그런 말이죠. 예. 자, 삼 번 같이 읽어봅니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는 당나귀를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 그림을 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이야기를 한 사람이 왼쪽에 쭉 써 있고요. 오른쪽에는 아버지의 행동이 이제 어떻게 했느냐. 아버지의 행동을 이렇게 쓰게끔 돼 있죠. 이것도 일종의 우리가 앞서 배웠던 표예요. 이제 표 보기와 표 쓰기 연습을 하면 이렇게 쉽게 쓸 수 있죠. 왼쪽에는 이야기를 한 사람 써 있고 오른쪽에는 아버지 행동을 쓰면 돼요. 자, 연습 한번 해봅시다. 처음에 여자아이들은 이야, 여자아이들이 이야기를 했으면 아버지는 어떻게 행동했죠? 여자아이들이 이야기를 하니까 삼십팔 쪽에 나와요. 여자아이들이 이야기하니까 아들을 태웠지요. 왜 당나귀를 그냥 끌고 갈까? 타고 가야지. 이렇게 말했죠. 자, 아들을 태우고 가니까 그 다음 아버지의 친구들이 얘기했죠. 에이, 버릇 잘못 기, 기르려고 어찌 들게 하려고 버릇 잘못 들게 하려고 어찌게 어? 아들만 태우고 가는 거야. 이렇게 좀 안 좋게 말을 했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아들을 내리게 하고 자기가 탔지요. 참 아버지가 좀 마음에 좀 줏대가 없어요. 뭔가. 자, 세 번째, 아기를 업은 아주머니들이 이제 삼십, 아, 사십 쪽 왼쪽에 그림 보면 아기를 업은 아주머니들이 뭐라고 했어요? 시상은 아, 자기만 편하게 가고 어린 아이들을 걷게 하다니.
이렇게 말했겠죠. 자, 그러면 뭐라고 아, 아버지는 행동했어요? 그 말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같이 타고 가자 해갖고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탔지요. 마지막으로 지나가던 남자, 음, 지나가던 남자가 당나귀는 타려고, 타려고 데려온 것이오, 팔려고 데려온 것이오, 이렇게 하니까 아버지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직 안 나왔죠? 사십이 쪽에 나옵니다. 그것이 사-, 지나가던 남자가, 어, 당나귀는 팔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타려고 데려온 것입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는 어떻게 했을까요? 계속해서 사십이 쪽을 공부하겠습니다.